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여단아 이백 문제 이번 시간은 백오십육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계약서와 시행규칙 별지서식 작성하는 방법에 관한 것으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개업공개사는 거래계약서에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확인설명서에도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전속중개계약서는 서명 및 날인이 아니고 서명 또는 날인합니다. 또는 날인. 그래서 삼 번 틀렸습니다. 계약서 확인설명서는 소공이 있으면 소공도 당해물을 수행했으면 함께 서명 날인하는데 전속중개계약서, 일반중개계약서는 소속 공인중개사 서명 또는 날인하는 난도 없습니다. 자, 다음은 사 번 지문 보겠습니다. 확인설명서에는 거래 당사자는 서명 또는 날인하도록 입법화되어 있습니다. 개공, 소공은 서명 및 날인해야 되죠. 물론 모든 소공이 하는 건 아니고 당해물을 수행한 소공만. 오 번 거래 당사자는 거래 당사자 간 직접 거래의 경우에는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서에 공동으로 서명 또는 날인하는 것이 원칙이다. 네, 그렇습니다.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계약서 확인설명서 빼고는. 직거래인 경우 거래 당사자가 서명 또는 날인하고 중개거래면 개업공개사가 서명 또는 날인하겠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백오십칠 번입니다. 경매에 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경매 신청이 취하되면 압류 효력은 소멸됩니다. 경매 신청 기입 등기하거나 송달된 때 압류 효력이 생기고요. 그 다음 이 번 경매 개시 결정 기일은 매각기일로부터 일주일 이내로 정해야 됩니다. 삼 번 기일 입찰에서 매수 신청 보증금액은 최저 매각가격의 십분의 일입니다. 이게 경매에 대해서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됐습니다. 빅데이터에 하면 최저 매각가격의 십분의 일입니다. 항고보증금은 매각대금의 십분의 일입니다. 항고보증금은 매각대금의 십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 번 항고보증 최저 매각가격 십분의 일이라고 해서 X가 되겠네요. 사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매수보증금은 최저 매각가격의 십분의 일, 항고보증금은 매각대금의 십분의 일. 이게 시험에 열 번 이상 출제됐습니다.
자, 다음은 오 번 지문 보겠습니다. 재매각 절차에서는 종전 정한 최저매각 가격, 그 밖의 매각 조건을 적용한다. 예, 매각 잔대금을 내지 않아서 재매각할 때는 가격을 깎아주지 않는다는 말이고요. 유찰되어서 새 매각을 할 때는 상당한 금액을 저감해야 됩니다. 따라서 사 번이 정답이고요. 자, 다음은 백오십팔 페, 백오십팔 번입니다. Y씨의 중개사무소를 둔 개업공개사 A의 중개로 매도인 갑과 매수인 을간의 X주택 오억에 매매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동시에 을이 임차인 병에게 X주택을 보증금 오천만 원, 월차임 사십만 원 임대하는 계약을 체결하였다. A가 을 의뢰인에게 받을 수 있는 중개보수 최고액은 이렇게 했네요. 동일, 동일, 동일 세 번 들어가면 동일한 중개사물에 대하여 동일 당사자 간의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동일한 기회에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합니다. 집 팔고 그 자리에 세입자로 눌러 사는 경우 매매에 대한 중개보수 한 번만 지급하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이거는 동일, 동일 세 번 들어가는 게 아니죠. 갑과 을이 매매 계약을 했고 매매에 대한 중개보수는 얼마입니까? 매매. 매매에 대한 중개보수 오억이죠. 오억. 오억이면 얼마입니까? 이억 이상 육억 미만 영 점 사 퍼센트네요. 오, 사, 이십. 을한테 이백만 원, 갑한테 이백만 원 받을 수 있네요. A 개업공개사는 다시 을이 병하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병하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 얼마입니까? 보증금 오천만 원 더하기 월세 사십만 원 곱하기 백을 하면 구천만 원이네요. 구천만 원. 영 점 사 퍼센트니까 사, 구, 삼십육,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그래서 어, 삼만 육천 원인데 한도, 아, 삼만 육천 원이 아니고 삼십육만 원이죠. 한도액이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한도액이 삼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한도액 삼십만 원밖에 못 받고 매매에 대한 거 이백만 원, 임대차에 대한 거 삼십만 원 합하면 얼마 받을 수 있어요? 이백삼십만 원 받을 수 있네요. A한테는 이백삼십만 원, 아, A가 아니고 A가 갑, 을한테 이백삼십만 원, 갑한테 이백만 원, 병한테 삼십만 원 받을 수 있네요. 총액은 하면 사백육십만 원이 되겠죠. 동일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즉 을이 갑한테 세를 놓은 게 아니고 병한테 세를 놨기 때문에 A개업공개사는 을한테 매매에 대한 중개보수, 임대차에 대한 중개보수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백삼십만 원, 삼 번 한도액이 삼십만 원이라고 했으니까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백오십구 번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틀린 것은 했는데 분쟁조정위원회는 위원장 일 명 제외가 아니라 포함해서 오 명 이상 삼십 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을 합니다. 틀렸네요. 그래서 제외하고가 아니라 포함했습니다. 포함. 따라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틀린 정답. 이 번 임차인이 정액 비율을 초과하여 차임 또는 보증금을 지급하거나 월차임 산정률 초과하여 차임을 지급한 경우에는 초과 지급된 차임 또는 보증금 상당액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판례입니다. 그리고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임이 명백한 경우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되지 않습니다. 사 번 주택임대차 계약을 서면계약, 서면으로 체결하는 경우에 법무부 장관이 국토부 장관과 협의하여 정하는 주택임대차 표준계약서를 우선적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오 번 분쟁조정안을 통지받은 당사자가 통지받은 날로부터 십사 일 안에 수락의사를 서면으로 표시하지 않는 경우에는 조정을 거부한 것으로 봅니다. 가만히 있으면 수락한 것으로 보는 게 아니라 거부한 것으로 본다. 자, 다음은 백육십 번입니다. 틀린 것입니다. 기역, 을과 병이 일 년 미만으로 임대차 계약을 정한 경우 병은 그 기간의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다. 자, 을 소유 건물 임대차 계약 중개하면서 임대인 을과 임차인 병, 임차인이 병이네요. 임차인은 이 년 미만, 일 년 미만의 기간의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편면적 강행규정입니다. 맞습니다. 니은 이 개의 차임액에 이르도록 연체한 경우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 주택은 이 기가 아니고 삼 기입니다. 삼 기. 이 기라고 해서 그래서 X가 되겠습니다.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한 경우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디귿, 서울에서 환산보증금 구억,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는 을 임대인은 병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계약갱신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예, 계약갱신 요구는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맞습니다. 리을 서울특별시에서 환산보증금이 구억 원을 초과하는 임대차의 계약갱신의 경우에는 차임 또는 보증금의 보증금이 임차 건물에 대한 조세공과금, 그 밖의 부담의 증감이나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인하여 상당하지 아니하게 된 때에는 당사자는 장래의 차임 또는 보증금에 관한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정액의 경우에는 차임 또는 보증금액의 정액 청구는 청구 당시 차임 또는 보증금의 백분의 오, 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못한다. 감액은 상한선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옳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리을은 니은, 디귿 틀렸네. 지금 틀린 거 골라라고 했으니까 니은, 디귿 두 개가 틀렸습니다. 니은, 디귿이 니은하고 리을, 리을 두 개가 틀렸네요. 예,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는 백분의 오, 구 퍼센트를 초과하지 못한다가 아니라 시세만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 두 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구억 초과하더라도 적용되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임시표준대개 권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육 개월간 연체한 차임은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하는 것으로 보는데 포함시키지 않는다. 그 다음에 권리금 표준계약서, 그리고 상가건물 임대차 표준계약서 사용 권장, 대항력, 계약갱신 요구권, 권리금 회수기회 보장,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하는 경우 해지할 수 있는 거, 요건 구억 초과하더라도 적용됩니다. 서울에서. 근데 리을에 있는 것처럼 구억 초과하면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린다 이런 거는 적용 안 되죠. 시세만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